삼성물산 층간소음 줄이는 바닥슬래브 특화기술 특허 출원.
솔로몬 스토어의 신영기입니다. 본 내용은 매일경제신문 권한울 기자의 기사 내용입니다.
삼성물산 층간소음 줄이는 바닥 슬래브 특화기술 특허 출원. 층고 영향없는 공동주택 슬래브 두께 상향 공법 개발. 구조형식 연구 위해 실험용 주택 13세대 건립.
삼성물산 건설부문은 층고에 영향을 주지 않고도 바닥 슬래브 두께를 높여 층간소음을 줄일 수 있는 기술을 개발해 특허 출원을 완료했다고 23일 밝혔다. 업계 최초로 층간소음연구소를 신설한 이후 신규 기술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다.
삼성물산에 따르면 새로 개발한 슬래브 두께 변화를 통한 바닥 충격음 저감 공법은 기존 210mm 바닥 슬래브에서 특정 부분의 슬래브 두께만 250mm로 높이는 특화 기술로 전체 바닥 슬래브 두께를 높인 것과 유사한 층간소음 저감 효과를 얻을 수 있는 것이 특징이다. 회사 관계자는 실제 이 공법을 적용할 경우 바닥 슬래브 전체를 250mm로 높여 얻을 수 있는 진동과 소음 저감 효과의 90% 가까이를 구현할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며 무엇보다 바닥 구조 전체의 두께에는 변화가 없어 건물 층고에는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데 큰 의미가 있다고 설명했다. 바닥 슬래브를 두껍게 하는 것이 층간소음을 줄일 수 있는 가장 현실적인 방안으로 거론돼 왔으나 층고가 높아지고 그만큼 층수와 가구수가 줄게 돼 적용에 한계가 있었다.
구조형식, 마감공법 등과 관련한 산학연 공동연구를 통해 층간소음의 근본적인 문제 해결에도 나선다. 삼성물산은 공동주택의 구조 형식에 따른 실제 층간소음 수준을 검증하기 위해 한국건설기술연구원과 연구 용역 계약을 체결했다고 밝혔다. 또 서울시립대 건축음향연구실과 함께 거주자 층간소음 체감 수준을 분석하고 층간소음 목표 수준 설정 지표를 개발한다. KCC 중앙기술연구소와는 내년 시행 예정인 층간소음 사후 확인 제도의 기준 만족을 위한 마감공법 연구도 진행한다.
삼성물산 층간소음연구소 관계자는 소음 저감 효과가 큰 공동주택의 구조 형식을 연구하고 층간소음 저감 효과를 검증하기 위해 총 13세대의 실험용 주택을 건립할 예정이라고 밝혔다.
본 내용이 좋다고 생각되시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저에게 많은 격려와 힘이 되어 좀 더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로몬 스토어의 신영기입니다.